네, 전국에서 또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예, 고대, 학수고대하셨던 구독자 여러분, 어, 삼천 명 회원을 돌파했더라고요. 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사실 이천 명, 천 명 회원 돌파할 때 공개 강좌를 한번 했는데 이천 명 돌파할 때도 공개 강좌를 하려고 했습니다만 코로나가 왔죠. 삼천 명이 이제 돌파했으니까 당연히 공개 강좌를 해야 될 겁니다. 전에 그 대구에 사시던 그 구독자분께서 대구에서 하면은 모든 어, 시설을 제공하겠다 그러셨는데 에, 연락을 개인적으로 못 해봤습니다만 여전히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지 한번 메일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한번 따로 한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십사 강 어, 속성 강의입니다. 사람 인자에서 시작된 어질윤자에서 어질윤자에서 요것이 들어가면은 요거에 찰충자, 채울충자죠. 여러분 소전만 있습니다만 어린아이의 애를 거꾸로 해놓은 모습처럼 보이죠? 다시 말하면 어린아이를 눕혀놓은 모습인데 갓난 아기에서 자라가지고 좀 이제 어느 정도 큰 아기입니다. 그러니까 머리와 살이 채워진 거예요. 찰충자, 채울충자입니다. 충실하게 자란, 좀 튼튼하게 자란, 어느 정도 자란 어린 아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어린 아기는 살집이 올라오죠. 그렇죠. 살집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기를 육자죠. 어린아이를 기른다는 것은 어린아이를 젖을 잘 먹이고 음식을 잘 먹여서 튼튼하게 만든다. 그런 얘기죠. 기를 육자입니다. 교육, 육성, 양육 이런 말이죠. 자, 어린아기가 어디에서 노는 장면이에요? 냇가에서 예, 흐를 유자입니다. 저희도 어릴 때 그 내, 비만 오면 냇가로 나갔어요. 그러면 헤엄을 못 쳐도 이쪽 편에서 저쪽 편까지 쉽게 갈 수 있었습니다. 물살의 힘으로. 예, 어린아이들은 이 원래 어릴 때 냇가에서 막 예, 물살을 예, 이렇게 떠내려가면서 놀죠. 흐를 유자입니다. 단독 사용이 없으니까 어디에서 놀아요? 물에서. 흐를 유자, 유수와 같은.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떤 그 규, 그 이 구슬 옥이 상징하는 그 뭡니까? 석영 이런 것들을 녹여가지고 물처럼 흐르게 하면 뭘 만들 수 있어요? 그렇죠. 유리를 만드는 것이죠. 유리 유자입니다. 유리, 유리 섬유할 때 유리 유자예요. 그 다음에 이제 화산이 폭발하면 돌이 녹아가지고 누런 돌들이 녹아서 막 돌 틈 사이로 막 뭐가 누런 것들이 녹아 내려가지고 어, 쌓여 있죠. 그걸 뭐라 그래요? 유황 유자입니다.
채울 충자죠. 뭘 채웠어요? 실을 채웠다. 실을 채웠다는 말은 뭡니까? 실을 채웠다는 말은 실, 가늘고 힘없는 실 한 가닥 한 가닥을 삼 겹줄, 사 겹줄, 오 겹줄로 해서 굵은 밧줄을 만들었다. 그렇습니다. 이게 굵은 밧줄, 예, 통자입니다. 큰 줄기 통자인데 대통령 할 때 쓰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설명 많이 드렸습니다. 대통령이란 것은, 대통이란 것은 아주 큰 밧줄, 아주 큰 줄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죠? 큰 줄기인데 에, 실 한 가닥으로는 아무것도 끌어당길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삼 겹줄이 돼야 뭔가를 끌어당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 이 사장교 같은, 예? 현수교 같은 것들 보시면 이 쇠, 그 이 철사 한 가닥은 힘이 없지만 그 철사를 엮으면, 가닥으로 엮으면 그 철사가 엮인 철사가 막 뭐 백 줄, 이백 줄이 엮으면 다리도 지탱하는 거 되는 거예요. 그렇죠? 현수교 보시면 굵은 밧줄을 만들면 어마어마한 힘을 가질 수 있게 되고 어떤 것도 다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대통령이라는 것은 바로 그 밧줄이 상, 실이 상징하는 인재들을 모아서 굵은 밧줄, 튼튼한 밧줄을 만들어야만 제대로 나라를 이끌 수 있는, 당길 수 있는, 예, 대통령, 영이 쓰는 사람이 된다, 이런 얘기죠. 문재인은 어떤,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역대 대통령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정말 대통령을 잘 만든 사람이었습니까? 여러분의 판단에 맡깁니다. 자, 흐를 유자에다 깃발원이 들어갔어요. 깃발이 흔, 깃발은 전쟁통에 사용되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전쟁에 사용되는 것입니다. 전쟁 때. 그런데 여러분들 그 전쟁 때 승리를 한 그 사람이나 아니면 그 전, 전, 전쟁에서 그 지휘하는 군인들이나 임금님들이 그 쓰고 있는 이 모자에 보면 술이 막 이 깃발이 흔들리듯이 술이 막 흔들리게 달려있죠. 물 흐르듯이 막 휘날, 휘날립니다. 그래서 그게 뭐예요? 면류관. 그렇죠. 거기에 달려있는 면류관들을 보면, 임금님 쓰고 있는 그 면류관들을 보면 그 그 이 보석이 이런 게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네, 그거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깃발 유자, 면류관 할 때 깃발 유자입니다. 자, 이제 아, 요 통자에서 쇠금자가 하나 빠졌네요. 총총자입니다. 총총자요. 쇠를 채웠다. 총이라는 것은 뭐 불과 이삼백 년 전 이게 예, 생겨난 저기 도구기 때문에, 무기이기 때문에 총총자가 원래 뜻은 아니겠죠. 아, 쇠를 채웠다. 어떤 그 도끼 구멍, 이런 뜻도 있어요. 도끼 구멍. 도끼 구멍에다가 나무를 채워가지고 도끼 자루를 채워서 도끼로 사용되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쇠, 그 쇠를 채워서 그 총구 안에 화약을 채워서 쏘는, 예, 총이 발, 발달, 아니, 발, 개발되고 나서 총총으로 바뀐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찰충, 채울충자는 화약을 채운다라는 뜻도 되고 발음 기호도 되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흐를 유자의 나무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 머리를 감습니다. 흐르는 물에. 그리고는 머리를 말려 가지고 옛날에는 대나무로 만든 빗으로 머리를 빗었죠. 그러면 너무 그 대, 아, 빗이 첨첨하면 이 머리카락이 잘 안 빠져요. 그러니까 성금성금하게, 예, 이렇게, 예, 만든 옛날에 그 빗이 있었어요. 그래서 얼레빗이라고 그럽니다. 얼레빗. 흘러내리는 그런 긴 머리카락들을 얼레빗으로, 나무로 만든 대나무로 얼레빗으로, 예, 빗어요. 얼레빗 소자입니다. 언제 쓰이냐? 저희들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무조건 외웠던 글자 있죠? 예, 질문토기 들어. 질문토기 들어보셨어요? 질문토기. 소질, 얼레빗 소자인데, 예, 질자도 마찬가지죠. 예, 빗질, 그러니까 소자, 얼레비 소자, 질문토기, 소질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얼레비처럼 이렇게 비, 빗살무늬, 그렇죠. 빗살무늬 토기를 우리가 질문토기 그랬죠. 예. 그러니까 이 빗살무늬가 바로 이겁니다. 소질, 대나무 어, 뭐, 목재용 그, 그 빗, 빗의 모양에서 빗자국이, 예, 있는 토기를 우리가 질문토기 그랬죠. 소질, 질문토기의 얼레비 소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 어질윤에서 시작된, 예, 흐를 유자, 찰충자, 채울충자를 통해서 또 많은 글자들을 익혀봤습니다. 원 강의는 일 급 한자 백십사 강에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